그거 안 되지!
가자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, so far.
근데 그 찌면이야 그랬는데 그 약간 회사에서 언니 이제 그 저거 하려고 갈 수 있겠나? 언니 조심해봐. 어, 그러게 지난은 다녔나 보다. 우리가 어,
어, 이렇게 온 거 같은
아니지, 그런 건 아니지. 밑에는
또 뭐 궁시렁거려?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그런 거 아니야. 기분 탓이야. 나중에 이런 거 너 영상으로 보게 될 거야.
어, 밥 먹고 여기서 좀 조금만 나가서 이 어깨가 너무 커서 왜? 엄마 아빠가 촬영해주고
아, 얘, 아, 상민이를 찍는?
제가 주인공이고
막 그런 거 해봤어. 그래가지고 야, 해발 백팔십이야. 그래도
우리 여기서 사진 찍어야겠는데?
아까 다
형이 다 왔어. 여기야. 고생했어. 자, 그럼 이렇게 와야지. 햇볕, 햇볕에 있어.
두 번 할 줄 알아야 돼.
안 되는데?
사람이 아니야. 자기 몸무게를 드는 게 아니야. 몸무게 반 정도.
안 된다, 야,
그거 안 되지. 뭐 요령을 몰라서 그래.
야, 너 해봐.
나?
야.
확인해봐. 한 번만 해봐줘. 몸 띄워지는지. 안 된다 지금.
아니, 몸이 너무 무거워.
안 가지고.
야, 근데 너 그렇게 네 발을 들어가지고 누르면 안 되지.
어, 발로 들어 올린 거지. 다시 발 띄우고. 어, 해봐.
이게 뭐
우리 아버지 다 어떻게 해야지? 아, 아니 여기까지야.
어, 돼요?
어, 어쨌든 조금은.
그러게, 나보다는 그래도.
그치? 어, 어.
어이가 없네.
봐봐, 봐봐. 아니, 안 되면 웃어줄게.
어?
오!
어떻게 하신 거예요?
<laughs> 어? 어, 그래? 아봉이 다시 너 뭔가 이상한 승부욕이. 요령이 몰라. 요령이 없어서 그런가? 돼? 쟤 되는 거야, 저게?
아니.
<laughs>
한 방에 힘을 확 줘!
됐다. 오늘 콘텐츠는 이걸로.
아, 무서울까봐 나도 옆에 잡고 가야 돼.
이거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차를 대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서 옆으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한 바퀴 돌고서 요거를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 찍고서 온 거지. 하고 이제 이 길로 내려갈 거지.
마법이 나오면서.
그래서? <laughs>
그러니까 어 뭔가
지금 켰어?